안녕하십니까. 2월 18일 관심종목 보겠습니다. 오늘은 아가방 컴퍼니, 네오셈 둘 다 매수가가 오질 않았기 때문에 매수가 된 종목이 없습니다. 오늘 여기 검색해 보면 뜨면 매수 이 검색기 보이시죠? 그죠? 여기서 종목을 하나 내일 관심 종목으로 좀 뽑아보고요. 그 다음에 아가방 컴퍼니를 계속 그 자리에다 놓고 또 기다려보는 걸로 할게요. 아가방 컴퍼니는 이제 계속해서 이제 박스권으로 노리는 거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되고, 5,300원, 5,200원 요 사이 오면은 내일이라도 공략하는 걸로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관중에서 버리지 마시고요. 네오셈도 이 자리 오면 또 공략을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내일 관심 종목으로 여기 보시면 이게 우리가 오늘 전업하신 분들이 공략했었던 종목인데 한번 설명 드려볼게요. 에이럭스 보시면 여기 쌍기둥 보이죠? 쌍기둥 여기 기둥봉 하나, 여기 하나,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우리가 두 번 공략해서 다 수익을 본 거예요. 그리고 보면은 LS네트웍스도 여기서 외봉이죠. 외봉 기준봉에서 한번 수익 나고 두 번째 여기서 또 공략해서 5장에 수익 나는 거 보이시죠? 그렇게 해서 두 번씩 매매를 한 겁니다. 뜨면 매수하는 종목을 해서 전업하신 분들이 오늘 수익 낸 거고요. 그 다음에 문자반 하신 분들은 오늘 엑스페릭스 대박 터졌죠. 그죠? 시간에서 8% 이상 갭이 떴기 때문에 그리고 매수가 다 잡혔거든요. 세 번 다 잡히고 올라온 거기 때문에 역시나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오늘 대박이 터지는 이런 수익이 지금 시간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반절만 수익을 지금 챙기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원전주 제가 굉장히 강조 많이 했었죠. 저희는 한전산업을 여기서 한번, 그 다음에 11,200원 여기서 두 번 이렇게 매수를 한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 오면은 반을 판다 그랬어요. 그래서 한 평균적으로 한 8% 정도, 그래서 절반은 이제 수익을 챙겼습니다. 이렇게 좀 알고 보시면 됩니다. 한전산업 잘 보시라고 전부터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저희는 한전산업을 했었던 부분입니다. 그리고 기법상으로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 어제 기법 얘기해드렸죠. 오늘도 에너빌리티가 오늘도 이제 삼성전자를 뛰어넘는 거래대금이 터진 거죠. 어제 뭐라 그랬습니다. 삼성전자를 뛰어넘는 거래대금이 터지면 피보나치 조정 구간에서 노리면 된다 그랬죠. 오늘 장중에 이제 방송반 회원들한테 말씀드렸었는데, 자, 382 조정 구간이 여기에요. 27,700원. 그 다음에 중심 자리가 27,400원. 여기를 분할로 공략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수익 나온 거 보이죠? 예, 맞죠, 그죠? 이것도 오늘 어제랑 똑같이 공략할 수 있었던 부분이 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문자를 안 보낸 이유는 바로 한전산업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이 기법은 잊어버리지 마시고, 어제 얘기했습니다. 오늘 그냥 바로 써먹을 수도 있었던 부분이었었죠. 이렇게 보시고요. 내일은 여기 우리가 LS 네트웍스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걸 한번 내일 보세요. 이거는 4,100원에서 4,050원 누르시면 되고요. 오늘 4,100원에서 집중해서 두 번 노렸었던 부분인데 보시면 분명히 여기에요. 4,100원 여기에요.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가 4,010원에서 추가로 걸어놨는데 여기서 이제 근처에서 확 올라와 버린 거예요. 너무 아깝더라고요. 4,050원에서 4,100원이다 분할로 공략하시고, 손저가는요 오늘 저가로 그냥 짧게 3,900원 이렇게 잡고 볼게요. 3,900원 이상 3,980, 3,890원 그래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 여기다 문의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방송반님도 아주 기가 막히죠. 이 뜨면 매수 종목들이 하루도 실패 안 하고 매일같이 수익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문자방님들도 정말 좋은 종목 딱박딱박 이렇게 찍어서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조금 시간이 delay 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웬만하면 다 수익 줍니다. 바닥 기준봉 이거 가지고 해드리고 있는 부분이죠. 이 검색기도 문자방님들은 전수를 해드렸다라고 좀 보시면 될 거예요. 자, 여기서 뜬 종목이 한전산업이 이때 여기서 검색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이걸 공략을 할 수 있었던 부분이에요. 이 검색기가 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엑스페릭스도 바로 이 검색기 때문에 공략을 한 거예요. 얘가 뜬 게 아니고 컴퍼니 K가 떴는데 우리가 상대적으로 좀 더 강했던 엑스페릭스를 공략을 했었던 거예요. 분할로. 그래서 오늘 시간에서 수익을 챙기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직장인분들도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요거 하나만 검색기만 마스터하면 이제 끝나는 거거든요. 다른 거 하실 필요도 없어요. 이거 하나면 이제 끝나고 단타매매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검색기 그냥 따라서만 하시면 되는 거고, 장중에 이렇게 열어놓고 하고 있거든요. 자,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